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제가 올림피아드에서 나온 경기 하나 이제 준비를 해봤는데요. 웨슬리 소의 경기입니다. 이번 올림피아드에서 미국 대표팀이 진짜 큰 기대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레이팅이 뭐 평균 레이팅 2700이 넘으면서 1번 시드로 일단 출전을 했고, 그래서 그냥 압도적인 우승이 좀 확실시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좀 이제 실망스러운 일단 성적표를 받게 됐어요. 자, 근데 그럼에도 웨슬리 소는 이제 슈퍼 그랜드마스터의 면모를 이제 확실히 보여줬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자, 오늘은 웨슬리 소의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흐렌트라고 해서 아르메니아의 이제 국가대표 이제 선수입니다. 굉장히 이제 탄탄한 플레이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2600대 중반의 굉장히 강한 그랜드마스터예요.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죠. 자, 경기는 E4, 그 다음에 카로칸 디펜스로 들어갑니다. 자, 근데 여기서 백이 세 번째 수에 나이트 F3를 꺼내들어요. 그러니까 보다 일반적인 라인이라 그러면은 백이 이제 두 번째 수부터 일단 D4로 올라가는데, 자, 근데 D4를 바로 올라가지 않고 나이트부터 전개했어요. 자, 이러면은 흑이 조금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왜냐면은 백이 지금 D4를 넣지 않았다라고 하는 요 요소 때문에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이거 교환하고 경기 풀어가다 보면은 조금 위험에 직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령 그냥 이제 요거 잡고서는 그 다음에 이제 비숍 F5 나오는 일반적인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이게 나이트 G3 왔을 때 비숍이 한번 밀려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백이 D4를 안 넣었기 때문에 흑이 요 비숍이 조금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백이 D4를 했다 그러면은 이제 흑이 나이트 D7 할 수 있는 시간을 버는데, 지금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H4 올라오면은 지금 비숍이 이제 trapping 걸릴 지금 위험에 처하게 되고, 뭐 H6 같은 수를 두면 나이트가 E5까지 쫓아옵니다. 자, 이러면은 지금 비숍과 나이트 교환 자체도 싫은데 이제 폰 구조가 망가지거든요. 자, 그럼 도망가야 될 테고, 그러면 F7에 대한 이 문제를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퀸 H5 따라오면서 곧장 체크메이트 위협되고요. 이러면 G6로 막았을 때 이제 계속 이제 끌려다니면서 기물 배치는 지금 완전히 이제 박살이 났고, 이거는 이제 주도권이 완전히 백한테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일단 좀 경계를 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 긴장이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좀 답답해요. 왜냐면은 나이트가 나오게 되면 지금 이쪽에서 폰이 잡히는 거고, 다른 나이트가 나오는 거는 이제 E5 올라오는 요런 거에 또 한 수를 뺏기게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고 나서 잡히면은 뭐 그냥 피하면 되는 것이 아닌가 싶어도 이게 E6까지 올라올 수 있는 요 요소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그냥 폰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대각선에서 또 이제 다른 문제가 생겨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비숍이 여기서 이제 G4 칸으로 전개가 됩니다. 지금 F5도 안 되니까 여기 G4 칸으로 전개가 된 모습이고요. 자, 백은 H3로 비숍에다가 위협을 겁니다. 여기서도 이제 좀 조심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흑이 좀 조심해야 될 요소들이 있어요. 비숍이 또 그냥 빠지게 된다 그러면 백이 그냥 교환해버리고요. 그러니까 비숍 체크 같은 거 한번 넣고, 자, 그 다음에 언제라도 G4로 그 핀을 풀면서 나이트가 E5로도 뛰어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긴장들을 이제 초반에 좀 해소하려면은 그냥 사실상 그냥 교환하는 게 답이다. 이렇게 <laughs> 일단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흑은 E6까지 전진을 하죠. 이러면은 백이 이제 초반에 기물 전개도 좀 앞서가고 하지만 흑이 조금 위안을 삼을 수 있는 부분은 그래도 폰구조 잡기 전에 비숍 밖으로 꺼내서 상대 기물과 교환을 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일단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트라이앵글 포메이션 이제 나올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일단은 백이 초반에 공략할 만한 일단 좋은 포인트는 없다. 그러니까 약점인 부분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비숍 전개되고요. 자, 흑은 비숍 C5 일단은 빠르게 전개를 시켜서 지금 백이 F3 칸에 나이트가 없다는 부분을 일단 공략을 했어요. 이러면 D4 전진이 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비숍을 전개해서 일단 대각선을 확보를 합니다. 자, 캐슬링 하고요. 자, 흑은 나이트 전개해요. 지금 다른 킹 사이드 쪽 나이트가 사실 나올 타이밍이긴 한데 이게 나오게 되면은 이제 E5라고 하는 옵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E5로 나오게 되면은 결국 지금 뭐 D4가 당장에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이후에 흑이 C5 쪽으로 이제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확장을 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 비숍이 있기 때문에 조금 전략적으로 꼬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이트를 먼저 전개해서 E5 칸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 전개하려는 자, 그런 모습을 일단 갖춥니다. 자, 백은 이제 교환을 하고요. 지금 흑의 나이트 전개를 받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폰 교환을 하는 모습이에요. 자, 그 다음에 룩이 D1으로 와서 D4 전진을 준비합니다. 자, 서로 간에 이제 전개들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 비숍 몰아내고, 자, 이렇게 되고 나면 그냥 카로칸 디펜스에서 이제 서로 간의 폰이 한 번씩 교환된 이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잡고 잡고 하면서 이제 교환된 모습인데, 근데 나이트의 배치들이 조금 이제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이제 그 카로칸 exchange variation에서 나이트가 C6 칸에 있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C6 칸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상대가 폰 교환을 늦게 해줬기 때문에 D7을 먼저 전개가 된 모습이고, 근데 그리고 백 입장에서도 이제 이런 폰 구조에서는 이제 C3가 필요해지거든요. 왜냐면 흑이 semi-open C5를 쓸 수 있기 때문에 C3가 필요해지는데 자신의 나이트가 지금 그 앞에서 좀 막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앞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없기 때문에 이 두 나이트의 위치를 서로 간에 좀 개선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비숍이 D3 칸 이동하면서 킹 사이드 쪽 확보했고요. 자, 흑은 캐슬링 마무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숍 전개하고요. 자, 흑은 나이트를 뒤로 물려요. 자, 이거는 전개를 뒤로 가는 행동인데 지금 나이트가 C6 칸에 이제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나이트를 지금 뒤쪽으로 갔다가 다시 C6 잡으려는 모습이고요. 자, 백도 나이트를 다시 기동을 합니다. 자, 이러면 나이트 나오고 C3까지 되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인 형태의 이제 카로칸 defense, exchange variation 이렇게 이제 모습을 갖추게 됐어요. 자, 룩이 E8 칸으로 옵니다. 자, 요건 이제 꽤 중요한 이제 전략적인 결정인데요. 요런 포지션에서 이제 흑이 택할 수 있는 전략 중에 하나는 이제 A6하고 B5, 그 다음에 B4까지 밀고 나가는 이제 minority attack이 있거든요.
자, 근데 룩이 E8 칸에 왔다는 거는 지금 흑이 이 퀸사이드 쪽 플레이보다는 지금 E5 브레이크를 좀 준비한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 지금 이게 왜 이제 갈 수 있는 부분이냐면 지금 백의 F3 나이트가 없다는 부분은 결국 중앙 어두운 칸에 대한 컨트롤이 좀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이트 뒤로 가고 나서 뭐 비숍까지 오고 뭐 등등 준비하고 나면 E5 브레이크 가능해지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백이 이 상대에게 그 고립된 폰을 갖게 할 수 있긴 하지만, 근데 이게 기물 활동성에서 흑이 좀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룩이 E8 칸에 오면서 이제 이후 E5 브레이크를 이제 준비를 했어요. 자, 룩이 E1 칸으로 자리를 바꿨고요. 지금 역할을 다 했죠. 아까 D1 오면서 폰 전진 만들었고, 이제 E1으로 오면서 지금 상대 브레이크를 이제 저지하려고 준비를 합니다. 자, G6로 일단 대각선 한번 막아놓고요. 자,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왔을 때도 이제 나이트의 활동성을 좀 끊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나이트가 뒤로 가서 E5 브레이크 준비합니다. 이후에는 이제 흑이 비숍을 이제 빙글 돌려가지고 이제 뒤늦게 피앙케토하는 전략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필요하다 그러면 F6 칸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자, 백은 룩 E3 올라와서 룩 리프트로 이제 킹사이드 쪽 일단 공격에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자, 흑이 타이밍 좋게 E5 브레이크를 성공을 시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백이 충분한 이 수비가 되기 때문에 이게 폰을 하나 공짜로 내주는 듯 싶지만, 백이 이걸 잡게 되면은 이제 사이스로 비숍이 C5로 와서 룩을 한번 콕 때릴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룩이 도망간다고 봤을 때 결국 여기 있는 폰을 이제 회수하면서 뭐 중앙 폰도 지키고 지금 E5 브레이크를 성공을 시켰죠. 자, 그러면 이제 고립된 폰이 약점이지 않을까 싶어도 얘가 어차피 또 D4까지 전진이 됩니다. 지금 비숍과 나이트, 지금 퀸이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이건 이제 흑이 브레이크 성공하면서 괜찮게 경기를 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어요. 자, 그렇다고 뭐 비숍으로 먼저 잡는다 그래도 상황은 거의 비슷할 겁니다. 이렇게 되더라도 이제 나이트 한번 교환하고요. 그 다음에도 비숍이 와서 공격하면 또 이제 다음 수에 요 폰 떨어지면서 요거는 이제 흑이 브레이크를 성공하는, 자, 그런 모습이 되죠. 자, 그래서 요 시점에 자, 웨슬리 소가 이제 수를 한번 겁니다. 자, 비숍이 H6 칸으로 들어가요. 자, 그러면서 지금 흑의 이 킹사이드 쪽을 잡았는데, 자, 그러면 이제 흑한테 이제 결정권이 넘어갔죠. 그러니까 흑이 좀 포지션을 쉽게 풀어낸다 그러면은 그냥 폰 교환하면 깔끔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교환하게 되면은 서로 간에 이제 고립된 폰이 남고 지금 서로 이제 폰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교환 되고 나면은 지금 브레이크 성공했고 중앙 뭐 폰 구조도 거의 같으니까 이건 이제 동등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근데 지금 흑한테 가장 최선의 수는 이제 뭐였냐면 비숍이 그냥 F8 칸 돌아와서 이 킹사이드 쪽 수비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백이 좀 딜레마에 빠지거든요. 왜냐면 지금 비숍이 걸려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로 중요하게 흑이 E4로 밀면서 이 포크 전술을 성공시킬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비숍을 잡는다 그러면은 흑이 그냥 이걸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E4가 오면서 퀸에 대한 공격이 들어갑니다. 지금 퀸에 대한 그 공격이 더 강제성이 높기 때문에 이건 백이 먼저 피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잡는다 그러더라도 또 퀸이 걸리니까 이거는 지금 비숍을 빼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퀸이 도망을 가야 될 테고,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흑이 둘 중 하나를 잡아낼 수가 있죠. 자, 근데 이제 폰 구조를 이제 가지는 쪽으로 어두운색 비숍을 잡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숍을 또 피하면서 한 수를 써야 되는 거고요. 자, 비숍이 뭐 가령 피해가지고 이제 C4 전진 준비한다고 하더라도 흑이 F5만 딱 해놓게 되면은 이 중앙을 도저히 부셔낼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안 돼요. 자, 그러면 지금 나이트는 활동성이 완전히 끊겼고 또 지금 포크 위협도 있고 이거는 확실하게 흑이 주도권을 잡는, 자, 그런 그림이라고 일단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비숍 F8 이렇게 뒤로 빠지는 요게 이제 최선의 수였는데, 자, 근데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자, 비숍이 떠나면서 E4가 바로 되지 않을까? 지금 굉장히 매력적인 수가 하나가 보였어요. 자, 그랜드마스터 레벨에서 이 전술을 놓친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자, 그러면 이제 E4가 됐을 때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가에 대한 걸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아마도 흑 선수는 여기서 이제 나이트로 먼저 잡고, 자, 그 다음에 교환됐을 때 이제 룩으로 잡는 갈래를 아마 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 비숍의 대각선이 열리기 때문에 F7 칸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뭐 가령 지금 흑이 뭐 비숍을 뒤로 빼서 이렇게 수비한다. 이러면 이 퀸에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비숍 C4 가서 이제 좀 공격에 노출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가령 룩을 교환한다 그러면은 체크하고 체크메이트로 끝나고요. 자, 그렇다고 뭐 비숍을 먼저 잡는다 그러더라도 이렇게 체크하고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퀸이 떨어지게 될 겁니다. 자, 퀸이 일단 잡히는 거고, 뭐 이제 킹이 G7을 온다 그래도 비숍으로 잡고 퀸 들어오는 이제 굉장히 강력한 위협이 또 생겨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는데, 근데 여기서도 이제 흑이 비숍 F6로 요 앞에를 막게 되면 어느 정도 수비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결과적으로, 자, 흑 선수가 여기서 이제 비숍 F8이 아니라, 자, E4로 요 포크 전술을 일단 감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나이트가 오는 걸 이제 그 어느 정도 예상을 했을 텐데, 자, 근데 웨슬리 소의 선택은 룩으로 잡는 거였죠. 자, <laughs> 룩으로 잡게 되면은 흑이 결과적으로 이 룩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이트로 잡을 때랑 좀 달라요. 자, 이거를 잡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이거는 체크메이트로 백이 승리합니다. 여기서 6수 체크메이트가 있거든요. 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제 Fatal Attraction이라 그래서 그 상대 킹을 우리 집으로 끌어들이는 이제 그런 유명한 경기가 있잖아요. 자, 그거랑 이제 비슷한 건데, 여기서 이제 백이 6수 만에 상대의 킹을 체크메이트하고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좀 비교적 쉽다라고 볼 수 있는 게 그냥 6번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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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냥 바로 끝나거든요. 자, 정답을 이제 보여드리면, 자, 가장 먼저 퀸이 들어갑니다. 자, 이제 비숍을 H6 칸에 넣어가지고 어두운 칸 잡아둔 게 사실 요걸 노린 건데, 자, 잡게 되면 이제 킹으로 잡을 수밖에 없죠. 왜냐면 피하면 체크메이트니까. 자, 그럼 잡을 수밖에 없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이 들어가겠죠. 자, 비숍이 가서 지금 양쪽에서 지금 상대 킹을 공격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킹이 움직일 수 있는 칸이 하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계속 상대가 할 수 있는 수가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수읽기가 굉장히 쉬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 갈래로만 들어가기 때문에 좀 깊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킹이 F6까지 왔어요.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또 칸을 뺏을까? 그리고 가장 강제성이 높은 체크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 이제 그걸 봐야 되는데, 자, 지금은 나이트가 E4 폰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죠. 자, 그러니까 아까 나이트가 아니라 룩을 희생한, 자, 이유가 바로 이 나이트를 살려두기 위함이었어요. 자, 그래서 나이트가 폰 잡으면서 체크 한번 들어가고요. 자, 그럼 킹이 F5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G4 체크 따라오면 나이트를 잡으면서 이제 한 번 더 이제 끌려 나오고요.
자, 이후에 이제 지금 킹이 갈 수 없는 칸들 좀 체크를 해보자면 지금 비숍들이 굉장히 역할을 잘 수행하면서 지금 킹이 갈 수 없는 칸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또 백의 킹이 있기 때문에 이 앞으로 갈 수도 없고요. 자, 그러면 이제 E4, 그 다음에 F3 요 두 칸만 잡으면 백이 이제 승리를 하는데, 자, 룩 체크 한번 걸고요. 그 다음 룩이 딱 E3 올라와서 체크하게 되면 이제 체크메이트로 요거는 이제 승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룩으로 폰을 잡았는데 지금 흑이 이거를 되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됐죠. 그러니까 웨슬리 소가 사실상 이제 비숍 H6 가면서 이제 이걸 꼬셨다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이제 리스크가 있다라고 앞서 말씀드린 것도 이제 흑이 좀 풀어낼 수 있는 좀 몇 가지 방법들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여기 이제 고스란히 당하게 되면서 자, 이거는 백한테 완전히 경기가 기울게 됐습니다. 자, 일단 룩을 잡을 수 없고요. 나이트가 F8 칸 이제 돌아가서 이제 수비하려고 하는데 룩이 F4 칸 오고 나니까 여기 있는 F7 칸을 지키기가 굉장히 힘들게 됐습니다. F5로 일단 지키려고 하는데 여기서 웨슬리 소가 이제 가속을 하죠. 여기서 나이트를 던지면서 자, 곧장 들어갔고요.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비숍의 대각선이 열리면서 그리고 또 G 파일도 열렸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도저히 막아내기가 쉽지 않은 자, 그런 상황이 됐어요. 퀸이 D6 올라와서 자, 비숍 공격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 G6 요런 걸로 이제 수비하려고 하거든요. 자, 퀸 G4 체크 한번 걸면서 킹에 대한 이제 공격 한번 넣고요. 자, 그 다음에 룩이 D5 잡습니다. 그러니까 전술이 한번 나오고 나니까 진짜 연달아서, 그러니까 연타로 이제 막 들어갔는데, 제가 예전에 그 이제 웨슬리 소를 그 엽문에 나오는 그 견자단 있잖아요. 그걸 좀 이제 빗대가지고 이제 요런 플레이 이제 영춘권이라고 좀 재미나게 표현도 해봤는데, 아, 진짜 웨슬리 소가 딱 이런 기회 왔을 때 안 놓치는 이제 그런 게 참 탁월한 것 같아요. 자, 곧장 룩으로 D5를 잡습니다. 자, 이거는 밝은색 대각선에 문제가 있다라는 자, 그걸 이용한 건데, 지금 흑이 여기 있는 룩을 잡게 되면은 비숍이 그냥 나이트를 잡아버릴 거예요. 자, 그럼 지금 G 파일에 discovered attack이 셋업이 됐는데, 자, 요게 이 비숍이 빠지면서 이제 퀸을 공격할 수 있는 자, 그런 요소가 생겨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걸 잡게 되면은 체크당하고 체크메이트로 끝나고요. 자, 그렇지 않고 킹이 먼저 피한다. 자, 이렇게 되면은 그냥 이제 룩이 잡히면서 또 체크메이트 위협이 또 연계되기 때문에, 자, 이러면은 백이 이제 룩도 되찾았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나이트도 하나 데려갔습니다. 자, 이거는 백이 확실하게 이겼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까지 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룩이 D5를 잡았을 때, 자, 이제 퀸이 이걸 잡을 수가 없거든요. 자, 퀸이 이제 도망을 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웨슬리 소가 여기서 또 완벽한 완급 조절 보여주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G3를 둬요. 지금 백이 가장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D5 폰을 제거하면서 비숍이 C4 칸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또 이제 킹에 대한 위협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지체하지 않고 룩 F5 해가지고 이제 한 수 벌어놓고, 그 다음 비숍 체크 들어가면은 아, 요거는 이제 확실하게 끝났다 라고 일단 보이는데, 근데 문제가 흑이 퀸 H4 하게 되면은 요게 지금 비숍이 걸려있기 때문에 퀸 교환이 어느 정도 강제되거든요.
자, 퀸이 이제 교환된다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게 결국 백이 지금 기물 하나를 희생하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백이 지금 폰이 많다고 하더라도 지금 흑이 나이트가 하나 많기 때문에 이게 또 어영부영 막히고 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지금 흑이 지금 기대고 있는 부분도 사실 그거고요. 자, 그래가지고 퀸 H4 요 가능성이 있는데, 자, 이걸 그냥 G3로 막아버립니다. 그러니까 흑이 지금 사실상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이제 판단인 거죠. 그리고 퀸 교환만 피하게 되면 결국 이제 룩 움직이고 비숍이 C4 들어왔을 때 이제 게임이 끝난다. 자, 지금 그거를 이용을 한 겁니다. 자, 비숍이 뒤로 빠지면서 일단 오픈 파일, 뭐 지금 이 오픈 파일이 중요한지 그거는 좀 말하기 힘들지만 일단 오픈 파일 열고, 자, 비숍 일단 교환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어두운 칸이든 밝은 칸이든 어디 하나만 좀 안전하게 지키면 그래도 이제 킹을 좀 안전하게 지킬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두운색 비숍 일단 교환하려고 하는데요. 자, 룩이 F4, F5 들어와서 퀸 한번 밀어내고, 자, 그 다음에 비숍이 대각선 잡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고요. 한 가지 짚어드리면, 그러면 퀸이 이렇게 E6 와가지고 요 대각선 미리 잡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 일단 요걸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퀸이 죽어요. 자, 룩이 그냥 비숍을 잡았을 때 지금 나이트는 피해에 걸렸기 때문에 요걸 잡을 수 없고, 또 비숍이 있어가지고 킹으로도 못 잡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룩으로 잡아야 될 테고, 이러면은 퀸이 떨어지면서 뭐 사실상 경기가 끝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퀸이 뒤쪽으로 빠졌을 때 비숍 체크 한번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비숍이 G5 이제 돌아오면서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냅니다. 백은 이후에 이제 룩 F7 들어가고요. 자, 이러면 퀸 밀려날 테고, 그 다음에 비숍이 따라 들어오게 되면, 자, 체크 당하고, 뭐 비숍으로 막는 거는 어차피 룩이 들어가 있으니까 안 되고, 여기서 지금 킹을 이 대각선 속으로 이제 넣는다는 거는 또 이제 말이 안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비숍 G5 왔을 때 이제 프렌트 선수가 경기를 포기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웨슬리 소의 그 어떤 이제 공격적인 플레이, 딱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는, 자, 그런 플레이를 잘 볼 수 있었던 굉장히 멋진 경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웨슬리 소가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좀 밸런스가 잘 잡힌 선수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근데 이 선수도 이제 다른 그랜드마스터들이 그렇듯이 어린 시절 엄청 공격적인 플레이를 즐겨하던, 자, 그런 선수였거든요. 자, 근데 이후에 이제 포지셔널 플레이를 또 이제 좀 이제 습득하면서 지금 세계 최고 레벨까지 올라오게 된 건데, 물론 그 분야에서는 또 이제 칼슨이라고 하는 이제 넘사벽인 이제 플레이어가 있긴 하지만, 웨슬리 소도 엄청 이제 참 그 균형이 잘 맞아져 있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그 육각형이 잘 이쁘게 생긴 이제 그런 선수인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경기에서는 정말 이제 화끈한 공격을 참 잘 보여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올림피아드에서 나온 웨슬리 소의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